나가겠네요.
응? 제가, 제가 이거 유튜브에 이거 해가 뭐 근데 이것도 차도 이래 이 옆에 이거 뭐고 요런 것도 해주고 어 레몬 이거 해주기 좋네.
레몬, 음, 카페라테, 어,
이게 뭐고 이게 이거 이름 뭔겨?
레몬,
레몬.
레몬,
레몬 창아.
핫 레몬.
한 레몬이겨.
야, 이게 하면 뭐 머리 끝부터 발끝까지 다 들어갑니다.
좋다 그런겨.
나가겠네요.
응? 제가 제가 이거 유튜브에 이거 해가 뭐 근데 이것도 차도 이래 이 옆에 이거 뭐고 요런 것도 해주고 어 레몬 이거 해주기 좋네.
레몬, 음, 카페라테, 어,
이게 뭐고 이게 이거 이름 뭔겨?
레몬,
레몬.
레몬,
레몬 창아.
핫 레몬.
한 레몬이겨.
야, 이게 하면 뭐 머리 끝부터 발끝까지 다 들어갑니다.
좋다 그런겨.